아니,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리에 앉으세요. 편하게.
아니에요. 상대 흥분하는 거예요.
저희 신도 신도분들이 편치 않으셔가지고 <laughs> 상대 올리겠습니다.
예. 예, 모두 반갑습니다. 마반야바라밀. 예, 오늘은 대성 정종분, 대성의 바른 종지 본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보살마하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시킬 것이니 있는 바 일체 중생의 무리인 알로 생긴 것이거나 태로 생긴 것이거나 습기로 생긴 것이거나 화하여 생긴 것이거나 형체가 있는 것이거나 형체가 없는 것이거나 생각이 있는 것이거나 생각이 없는 것이거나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것들을 내가 다 모두 열반에 들게 하여 제도할 것이니. 자, 여기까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처님께서는 부처님의 당신이 깨달으신 최고의 도, 그러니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겠다고 먼저 발심을 하라 그랬습니다. 예, 발심을 하라 그랬는데 여기 문장에 보면 그 마음을 항복시키라 이랬거든요. 여기는 무슨 말이 생략이 됐나 하면, 발심을 해서 정진하는 가운데 발심에서 자꾸 후퇴하게 되고, 예, 내가 정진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는 데서 그 마음이 자꾸 시들해지고 깨달음을 얻겠다 하고 하는 마음 자리에서 자꾸 뒤로 물러날 적에 어떻게 내 마음을 다시 다잡고 정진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그, 예, 되묻는 부분이 빠져가 있다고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물러섬이 있고 자꾸 게으름이 생기고 또 조금 하고 나면 어느 정도 했다는 마음이 생기는 이런 마음을 어떻게 해야 내가 항복받고 꾸준하게 부처님이 얻으신 그 최고의 깨달음 자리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겠는가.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발심만으로서는 안 된다. 그 두 번째 주문하신 게 뭐냐 하면 원을 세우라. 예. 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물질적인 원이 있을 것이고 또 혹은 여러 가지 어떤 원이 있겠지만 원 가운데서도 최고의 원이 뭐냐? 바로 불유중생을 제도하겠다고 마음을 발심을 한 원을 최고의 원이라 그러고 그 원을 대원이라 그래요. 예. 부처님의 도를 얻겠다고 발심한 것은 발심 가운데에서 최고의 발심이라 이래서 대발심이라 이래요. 그래서 대원을 세워라. 예. 그것이 바로 불유중생 제도의 원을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발심만 하고 원을 세우지 않으면 대발심이 계속 유지가 되어 나가기가 어렵다. 예. 우리가 돌아보면 나를 즐겁게 하는 일도 있고 나를 즐겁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는 힘들게 하는 일도 생기고 힘들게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설령 내가 원수라고 생각되어지는 대상이라 할지라도 정말 이 일은 나에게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는 그런 우환이라 할지라도 그 전부가 다 내가 제도할 범주 안에 있는 이다 생각하면 그 억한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불유중생을 제도하되 어디까지 제도를 해야 되는가? 예. 여기서 무여열반에 들게까지 제도하라 그랬어요. 무여열반. 여기 한글에서는 그냥 열반이라 이랬는데 그 빠진 부분에 무여라는 글을 적어 넣으셔야 됩니다.
무여열반이란 뭐냐 하면 제팔 아뢰야식에 더 이상 끄달려가지 않는 상태. 아뢰야식에 더 이상 끄달려가지 않는다는 것은 아뢰야식의 인연이 일어나지만 그 일어난 일에 집착이 없다는 거죠. 예? 집착이 없다. 그러니까 좀 더 우리가 깊이 들어가 보면 한 생각도 일어나기 이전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 무여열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또 어느 눈 밝은 이는 이렇게 무여열반을 말씀하셨습니다. 망념이 다하고 식정, 전 오식, 육식, 칠식, 팔식을 말합니다. 식정이 텅 비워지면 업식이 변하여 생멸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생사의 바다에서 나와 불생불멸의 뚜렷이 밝은 성품의 바다로 정득해 들어가는 것을 무여열반이라고 하고, 구경의 깨달음의 과일을 일컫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반을 불생 불멸의 뜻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기 금강경에서 제가 이 삼 분을 제일 중요하다, 바른 종지라고 이렇게 이름 붙여진 데는 뭐가 있냐 하면, 금강경의 삼십이 분까지 모든 내용이 이 삼 분에 대한 왜 그렇게 원을 세우고 왜 그런 발심을 하고 왜 그렇게 중생제도를 할 수 있는가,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에 따른 부가, 부수적인 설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강경은 무여열반이라는 것을 제시함으로써 우리가 염불을 하든 또 다라니를 하든 기도를 하든 참선을 하든 망상과 집착이 없는 상태에서 해야 된다. 예. 이 무여열반 네 글자는 우리가 수행하는 목적이 되기도 하고, 부처님이 팔만 사천 가지 법문을 설하신 가운데서 가장 엑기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로 전부가 귀결되는 것이다. 이 자리로 다 모이는 것이다. 우리가 흔히 그러죠. 절에 자주 와서 법회를 보고 부처님을 보고, 또 혹은 집에서 부처님 형상의 원물을 모셔라 그러죠. 또 집에서 금강경을 자주 모셔라. 모신다는 것은 자주 보라는 거죠. 그거는 왜 그러냐? 항상 내 마음이 망념을 떠나고 집착을 떠나서 무여열반의 자리에 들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싸울 인연이 오면 큰 소리를 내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면 펑펑 울기도 하고 원망도 하기도 하고, 예. 또 때로는 시기 질투할 일이 있으면 시기 질투를 하고, 마음이 잠시도 안정이 안 돼서 부글부글 끓는 인연이 오면 부글부글 끓어야 됩니다. 그것을 끓지 않고 참으면 어떻게 돼요? 병이 되죠. 그런데 조금 전까지는 내가 그 삶 속에 있었다 하더라도 부처님 상호를 딱 뵙는 순간, 또 혹은 금강경을 딱 만나는 순간, 또 혹은 절에 수행하시는 스님을 뵙는 순간, 일체 지나간 것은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부처님께서 뭐라고 아함경에 말씀하셨나 하면, 지나간 일은, 어제의 일은 여름에 풀이 대지를 덮듯이 전부 다 덮어라. 그랬어요. 망념을 제거하는 가장 수월하고